Hi guys, we are.
Life is only one, therefore love right now and do what you can't.
아, 저희 소주브로가 이제 오늘부터 오박 육일간 그 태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휴가.
그래서 방콕과 파타야를 가서 여행을 할 건데 가서 이제 많은 또 먹거리와 볼거리를 찍어 오겠습니다.
재밌게 잘 놀고 올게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아, 지금 옆에 태국 분이신데 좋은 그 장소를 알려준다고 해가지고. Chris, English name is Chris.
Chris?
Yeah.
Similar. And your friend?
Yes, my friend name is Neo.
Hi. Neo.
Neo.
Neo. It's near Wat Phra Kaew.
어, 도착했습니다. 여섯 시간 반에 걸쳐서. 맞나?
아, 여섯 시간?
아, 죽, 죽는 줄 알았다 진짜. 아, 여기는 돈므앙, 돈므앙공항. 공항에서 버스 타고 저기 카오산로드에 호텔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네, 오늘. 그죠?
운 좋게 바로 탔어 이거.
아, 여기서 타네. 우리 앞에서 탔네.
브로, 소감 한번 얘기해봐.
응?
소감.
일단 여섯 시간 비행기 타고 와서 정신이 하나도 없고 <laughs> 빨리 체크인해서 이 닦고 싶어. <laughs> 텁텁해 입이.
여기가 오늘 묵는 호텔입니다.